안녕하세요. 저는 런던에 살고 있는 자이로토닉 자이로키네시스 강사 송고운입니다. 어, 오늘은 자이로토닉 강사가 되고 싶은데 과연 이게 나한테 맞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자이로토닉 강사가 되는 장점과 단점을 솔직하게 비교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결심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로 단점부터 얘기해 볼게요. 어, 첫, 단점 첫 번째, 자격증 취득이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일단 교육과정이 긴 교육과정을 거쳐, 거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laughs> 내가 원할 때 바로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뭐 내가 다음 달에 들어야지, 나는 다음 달에 뭐 서울에서 뭐 들어야지, 내가 부산에서 들어야지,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교육과정이 뭐 다른 교육도 마찬가지겠지만 교육과정이 정해진 날짜에 어, 특정 지역에서만 열립니다. 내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어, 시간과 장소가 맞지 않으면 너무 멀리 있는데 또 시간을 많이 빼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좀 듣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delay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육 과정이 하루에 다섯 시간씩 며칠 동안 집중하셔서 이제 듣게 돼요. 바쁜 또 스케줄을 조정해서 시간을 확보하는 게 어려워요. 왜냐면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뭐 십이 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어, 뭐 그래서 뭐, 뭐 보통 뭐 오 일, 뭐 삼 일, 뭐 사 일 뭐 이렇게 뭐 있지만 제일 긴 그 교육기간은 십이 일입니다. 요즘은 돈보다 시간을, 돈도 뭐 비용이 부담이 되실 수 있지만 돈보다 시간을 빼기가 더 어려워서 어, 강사가 되기까지의 과정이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단점은, 어, 교재가 오, 전부 다 영어예요. 그래서, 어, 자이로토닉은 미국에서, 어, 시작된 운동이기 때문에 공식 교재가 전부 영어예요. 그래서 코스를 듣고 또 교재를 보고, 어, 다시 연습하고 움직임을 다시 리마인드 해야 되는데, 어, 영어가 익숙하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한눈에 딱 보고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헷갈림도 있고, 그치만 다행히도 복잡한 영어가 아니라서 꾸준히 하시다 보면 금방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단점. 자이로토닉 기구가 흔치 않죠. 필라테스에 비해 자이로토닉 기구를 갖춘 스튜디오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연습할 곳을 찾거나 또 강사로 활동할 공간을 찾는 게 사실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근데 내가 가까운 곳에, 어, 아니면 내가 일하는 센터에 자이로토닉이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어, 좀 찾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어, 자격증 갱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번 자격증을 따면 뭐 끝이 아니라 이 년마다 갱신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년 안에 코스를 하나 들으시면 되는 거고요.
보통 메인 코스가 가장 레벨 원이 가장 길고요. 그 이후가 되면 뭐 삼 일, 삼 일이고 거의 사 일 뭐 이래요. 뭐 엄청 뭐 파운데이션처럼 긴 건 없어요. 추가 교육을 수강하셔야 자격증 유지가 됩니다. 어, 근데 한 번 이제 자이로토닉 세계에 들어오시면 사실 이걸 뭐 계산하고 뭐 이럴 시간도 없이 그냥 계속 연, 나도 모르게 그냥 계속 갱신이 돼요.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도 이 년에 한 번은 교육 들으시잖아요. 내가 운동을 하다가 궁금한 게 생기고 더 듣고 싶은 그런 코스가 분명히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어, 또 들으러 가는 거죠. 내, 내 스스로의 어, 성장과 어, 개발을 위해서, 업데이트를 위해서 가는 거죠. 계속 하시고 싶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회원님께 처음 가르칠 때 조금 쉽진 않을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반에 어떻게 리드를 해야 되고 개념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시작하기 전에. 그래서 그 개념들을 다 이해를 시켜드려야 되고 시퀀스 구성을 초보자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사실 그게 교재에 다 나와 있긴 해요. 그렇지만 조금 난해하다? 이 내가, 그리고 내가 설명하는 거를 난해하게 받아들이실까 봐 걱정이다? 이런 분들이 많, 많더라고요. 근데, 어, 이것도 그냥 경험이 쌓이시다 보면 점점 뭐 쉬워지실 거예요. 뭐 이게 단점이라는 단, 단점이지만 충분히 어, 극복될 수 있는 그런 단점입니다. 자, 그러면 자이로토닉 강사가 되면 좋은 점 말씀드릴게요. 어, 첫 번째로는 스스로 움직임에 대해서 엄청난 재미를 찾으실 수 있어요. 배우다 보면 단순한 이제 운동을 넘어서 몸을, 몸의 이제 움직임을 어, 근본적으로 이해하고 이거 자체가 그냥 움-, 계속 하고 싶어져요. 그냥 내가 어, 강사 돼서 이걸로 막 돈을 벌어야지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나 자신을 위해서 최고의 경험이 되실 수 있습니다. 또 이게 약간 그 댄스랑 약간, 약간 예술적인 요소가 섞여져 있어요. 그래서 더 재밌어서 내가 계속 하게 돼요. 두 번째 장점이랑도 연결이 되는데요. 두 번째 장점은, 어, 내 몸의 자세와 기능이 그래서 엄청 좋아집니다. 자세가 달라지고 몸이 점점 유연한데 강해지는 걸 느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저도 좀 신기했던 게 유연한데 강해져요. 내가 강사로 활동하면서 나도 굉장히 <laughs> 건강해지고 몸이 좋아지는 그런 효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필라테스 저도 십 년 정도 가르쳤어요, 한국에서. 근데 필라테스가 저는 뭐 엄청 재밌고 사실 이렇진 않았어요. 그냥 내 직업이고 필라테스 좋아하고 어, 뭐 좋은 운동인 거 아니까 하지. 근데 이거는 진짜 내가 재밌어서 계속 하고 싶어져요. 네. 지루하지 않, 않고 어, 그리고 할 때마다 느낌이 달라요. 너무너무 이제 재밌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세 번째는 이거는 제가 필라테스 강사로 십 년을 일해보고 정말 느낀 최대의 장점입니다. 자이로토닉 강사의 장점. 이건 오십 분 시퀀스를 진짜 막 플로우처럼 짜라락 짤 필요가 없어요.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늘 매번 막 그 필라테스 강사님들은 아시겠지만 이 시퀀스를 얼마나 지루하지 않게, 어, 또 다르게, 또 몸에 구석구석 다 앞, 뒤, 뭐 엉덩이, 뭐 다리 할 것 없이 전부 다 이 다 자극을 주려고 짜잖아요. 근데 이거는 매번 짤 필요가 없어요. 정석이 있고 이 그냥 정석대로 하면 돼요. 뭐, 어, 뭐 아니면 오늘은 어, 핸들과 뭐 햄스트링을 해야지. 그러면 거기에서 그냥 취사 선택해서 하면 돼서 너무 편해요. 정말 예, 시퀀스 걱정할 필요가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강사 입장에서는 정말 수업 준비가 <laughs> 훨씬 편해진다는 것. 예, 그래서 미 짜여진 그 가장 좋은 그 틀이 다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 자, 네 번째 장점 말씀드릴게요. 네 번째는, 자, 회원님을 길들이시면 수업이 점점점 더 쉬워집니다. 그래서 회원님이 길들인다기보다는, 어, 회원님이 많이 알게 되시면, 자이로토닉을 많이 경험하게 되시면 그 뒤에 하시는 게 너무 이제 level up 하기가 너무 쉬워져요. 그냥 거기에서 요, 요만큼, 여기에서 요만큼, 이렇게 완전 무슨 다른 동작이 아니라 기본 베이스가 있는 동작에서 조금 변형되고 이거기 때문에 어, 이 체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하던 어제 거기에서 조금 방향 추가 뭐 이렇게, 그래서 너무너무 편합니다. 어떻게 더 자극을 드려야 되지? 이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굉장히, 어, 레벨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어, 그래서 회원님들도 다 뭐 전혀 못 따라 하실 정도로 많아요. 엄청 풍부하게 내가 다 소스를 가지고 있, 있어서 뭐 전혀 뭐 어려움이 없이 하실, 하실 수 있다는 거. 그게 정말 큰 장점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어, 유니크한 경쟁력을 만드실 수 있어요. 나만의, 나의 유니크한 경쟁력. 그래서 아직 자이로토닉 강사는 많지가 않습니다. 세계적으로 봐도 많지가 않아요. 필라테스 강사보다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어, 경쟁력이 되실 수가 있어요. 나만의 경쟁력. 그래서 그리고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자, 필라테스 자격증이 한 개 있든 두 개 있든 필라테스 강사잖아요. 그죠? 근데 자이로토닉은 자이로토닉, 필라테스 따고 자이로토닉 강, 그거 따면 필라테스하고 자이로토닉 강사가 되시는 거예요. 그 필라테스만 가지고 계시는 분은 물론 뭐 굉장히 딥하게 하시겠죠. 근데 회원님들 입장에서는 더 유니크하고 더 많은 걸 알고 있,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더 다양한 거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굉장히 희소성이 있어요. 실제로 필라테스 수업할 때도 필라테스 수업이 좀 더 질이, 디테일이 달라져요. 제가 지금 런던에 있지만 런던에 필라테스 강사 엄청 많습니다. 런던에도. 어, 이, 이 필라테스 센터가 그렇게 한국처럼 많지 않은데도 엄청 많아요. 경쟁력이 없어요. 그리고 페이도 여기도 그렇게 안 높아요. 근데 자이로토닉 강사는 좀 내가 조절할 수 있어요. 페이도. 그래서 많이 없기 때문에 장점입니다. 자, 여섯 번째는 글로벌 수업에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이로토닉은 전 세계적인 운동이죠. 그러니까 이게 인터내셔널이에요. 해외 이제 마스터님이 오시면 한국에 오시면 뭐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자격 조건이 주어지죠. 어, 또한 뭐 외국에 이민을 가신다, 뭐 이렇게 하셔도 외국에서도 충분히 강사로 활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네, 아빠, 아까 이제 여섯 번째랑 연결이 되는 건데요. 외국에서도 이 자격증을 그대로 쓰실 수 있습니다. 어, 냉정하게 얘기해 드리자면 필라테스 여러 가지 큰 협회들이 있죠. 근데 해외 나왔을 때 우리가 엄청나게 뭐 외국어를 그 잘하지 않는 이상 외국에도 그, 그 큰 협회에서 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굳이 언어에 장벽이 있는 강사를 채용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자이로토닉은 너무 없기 때문에 <laughs> 어, 강사가 너무 희소하기 때문에 채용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더 희소 가치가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자이로토닉이랑 필라테스랑 같이 한, 같이 할 수 있다? 그러면 더 희소성이 더 높아요. 음, 그래서 진짜 스킬이 많이 있는 거고, 네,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으실 수 있는 거, 미국에 가서도 유럽에서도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자이로토닉 강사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되는 거는 사실 쉽진 않지만 그만큼 정말 보람있고 매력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정말 움직임을 좋아하시고 뭔가 예술성 있는 거를 좀 좋아하시고, 어, 이러시면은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서 또 내 몸도 변하고 내 마인드도 변하고, 어, 모든 그런 변화를 또 경험하시고 싶다면 한번 도전해 볼 가치가 정말 충분합니다. 어, 어떤 점이 좀 가장 끌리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어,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자이로토닉 자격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각 과정에서, 어, 알아야 될 전략적인 자세 팁을 또한 알려드릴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면 댓글로 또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